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이제 총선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각 당의 공천을 서서히 마무리하고 있는 가운데 각 당에서 공천 결과에 반발해서 무소속 출마를 결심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미래통합당만 하더라도 홍준표 전 대표나 김태호 전 경남지사, 이인제 전 의원처럼 컷오프된 인사들 중에서 무소속 출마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이런 인사들이 무소속 출마를 선택하면 표 분산이 일어나기 쉬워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시나리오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역시 이번 총선 공천에서 컷오프된 인사들이 잇따라 반발해 탈당하면서 이번 총선 판도에 큰 변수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우선 서울 동대문구 을 지역구의 현역 의원이었지만 이번 총선에서 컷오프된 뒤 이에 반발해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민병두 의원은 십육 일 와이티엔 라디오 노영희의 출발 새아침에 출연해 이번 주 내에 탈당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 의원이 무소속으로 출마할 경우 동대문구 을은 민 의원과 민주당 후보와 그리고 그간 텃밭이었던 서초구갑 지역구를 떠나 동대문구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선 미래통합당 이혜훈 의원과 삼 파전이 전개될 전망입니다. 민병두 의원이 컷오프된 이후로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미투 논란이 불거졌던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세습 공천 논란이 일면서 출마 뜻을 접었던 문희상 국회의장의 아들 문석균 의정부갑 지역위원회 상임부위원장도 같은 날 탈당했고 다음 날인 십칠 일 무소속 출마를 선언할 방침입니다. 이 지역구에는 소방관 출신의 영입 인사인 오영환 후보가 공천을 받았는데요. 이에 대해 당내 청년 인사들이 문석균 부위원장을 비판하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장경태 청년위원장, 전용기 대학생위원장, 황희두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과 청년 영입 인재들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문 부위원장의 불출마 유지와 이곳 전략공천을 받은 오영환 후보 지원을 촉구했지만 오영환 후보는 이미 의정부 지역구에서 시의원들을 상대로 갑질을 하고 있다는 흉흉한 소식이 전해지는 등 여론은 이들에게 그다지 호의적이지 못합니다.
여기에 서울 금천구에 전략공천을 받은 최기상 판사에게 밀려 공천에서 탈락한 차성수 전 금천구청장도 이날 서울 금천구 선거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서는 금천의 무너진 자존심을 되찾아오겠다며 무소속 출마 방침을 천명했고, 이광재 전 강원지사의 공천이 결정된 강원도 원주시갑 지역구에서도 사 년 전 총선에서 이 지역구에 민주당 후보로 나섰던 권성중 전 지역위원장이 탈당해 무소속 출마를 선택했습니다. 또 충북 청주시 서원구의 현역 의원이었지만 민병두 의원처럼 공천에서 탈락한 오제세 의원 역시 무소속 출마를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보다 못한 당 지도부에서는 탈당에 출마할 경우 영구 제명할 것이고 설령 당선된다 하더라도 복당을 불허하겠다는 방침을 천명하며 공천 탈락자들의 무소속 출마 시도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이날 오후 고위전략회의에서 우리 당에서 사 일오 총선 출마를 준비하다가 공천을 받지 못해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할 경우 영구 제명하겠다고 밝혔다고 강훈식 수석 대변인이 국회 브리핑을 통해 밝히면서 공천을 받지 못해 당을 떠난 분들이 무소속 출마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 복당하지 못한다는 취지다. 그래야 지금 나간 민주당 후보가 선거운동을 원활히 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무래도 탈당 인사들에 대해서 선을 긋고 공천받은 후보자들을 밀어주기 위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분명 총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후보자들의 이 같은 무소속 출마 움직임은 표가 분산되어 선거 결과까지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각 당이 모두 우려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상대 당에서 이런 움직임이 일어난다는 것은 민주당의 승리를 원치 않는 우리와 시청자 여러분 입장에서는 다행스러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뜩이나 민주당은 명분 없는 비례정당 참여 결정과 코로나 정국에서 거듭된 실정으로 인해 민심을 많이 잃은 상황인데 이렇게 당선이 유력한 지역구에서 표 분산 현상까지 일어난다면 그만큼 미래통합당 후보들에게는 유리한 상황이 전개될 것입니다. 물론 미래통합당 역시 홍준표 전 대표나 김태호 전 경남지사 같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마냥 민주당을 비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여하튼 이번 선거에서는 통합당이든 민주당이든 공천 탈락에 반발해 무소속 후보들이 얼마나 좋은 성적을 거두느냐가 선거의 승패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